안녕하세요. 저는 울산교육청의 학교공간혁신 어, 사업의 총괄기획팀의 홍경숙입니다. 어, 이번 프로젝트는 이천십구 년에 이어서 이천이십 년에도 이어져 왔는데요. 어, 학교 공간 혁신 사업이라고 해서 공간에만 포커싱 맞춰진 것이 아니고 학교를 삶의 공간으로 주목을 하고 학교 공간에 대해서 사용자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바램들을 어, 이야기를 들어서 공간 전문가들과 함께 공간을 만드는 작업들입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학생 주도다 보니까 놀이나 쉼 그리고 휴식 공간이 대다수였는데 어, 지속 가능성 면에서 어, 학교 본연의 역할, 그 배움의 역할에 좀 주목을 해보자. 그래서 올해는 음, 놀이, 쉼, 휴식을 담은 어, 배움 공간을 함께 만드는 작업들로, 그리고 치장보다는 재구성, 공간 재구성에 어, 주목을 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 학교공간혁신 프로젝트의 총괄기획팀을 담당했던 유명희라고 합니다. 우리 울산에서만 할 수 있는 프로젝트들, 그리고 고유의 특성들, 어쩌면 학교공간혁신 프로젝트를 통해서 갖고 가고자 했던 고유의 가치들, 이런 부분들을 좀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떤 다섯 가지의 어젠다가 있었죠. 이천이십 년 프로젝트에서는 배움 공간과 배움 문화의 공진화, 그리고 각각의 학교 특성을 담는 우리 학교, 우리 울산이라는 어젠다를 좀 중요한 방점으로 찍고 출발을 하였습니다. 어, 촉진자 설계자분들도 학교에 처음 들어가시기 전에 어떤 준비가 필요하지 않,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학생들과 모든 주체를 만나기 전에 이 프로젝트의 기본 철학을 공유할 수 있는 워크샵을 가졌고요. 그 과정 속에서 중간중간 공유회를 통해서 모든 학교의 상황들을 서로 공유해서 지혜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 있었죠. 학교가 처음에 어, 우리는 이런 공간을 만들고, 새로 만들고 싶어요 라고 했던 계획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배움난장의 목적 중에 하나가 정말 그 공간이 맞는 것일까, 정말 주요한 것일까를 더 깊이 한번 생각해보고 싶었던 거죠. 우리 학교 특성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구성원들이 어떤 룰이나 어떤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학교를 한번 어, 누벼보면서 다녀보면서 우리 학교만 가지는 고유의 자랑거리, 그리고 학교의 고유 문화에 대한 상상을 같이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음, 제가 학교 와서 이제 이 그 장소를 둘러보고 봐, 보고 뭐 느끼고 했을 때는 단일 공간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학교 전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좋겠다 해서 그 학교 전체를 하나의 어떤 네트워크로 묶어 나가서 그 속에 이제 예술이 수-, 들어있는 방식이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제 치중을 좀 했었죠. 예. 그다음 중앙정원은 옛날에는 그 습기가 많이 차고 햇빛이 많이 들지 않는 장소였고, 그다음에 거기서 무슨 행위를 하기가 좀 곤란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장소를 학생들이 그냥 가서 무-, 얼마든지 행위를 할 수 있는 장소, 그러니까 뭐 관람석이나 무대, 그 다음에 이제 휴식에서 쉴 수 있는 저 삼삼벅스라고 이름이 되어 있는 그런 장소가 만들어지고, 우선 이제 중앙정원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레벨을 맞추는 작업과 그게 인접해 있는 필로티 공간을 지나서 드림홀이라 되어 있는데, 그 내용은 이제 학생들이 거기 와서 창의유아 공간이라고 학생들이 거기서 어, 자기들의 의견을 이야기하거나 스스로 와서 뭐 공부도 하고 토론도 하고 하는 그런 장소.
작업실 같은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어서 어, 바닥에 뭐 콘플라워라든가 그리고 칠판을 없애고 좀 자유로운 분위기에 수업할 수 있도록 그 칠판 자체가 어떤 전시물이고 게시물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준비실과 이제 분리될 수 있는 칸막이 벽을 설계하였습니다.
학생들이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 중앙현관인데 저는 학생들한테 학생, 아, 학교의 주인은 학생이다 생각하고 중앙현관을 과감하게 아, 학생들한테 돌려주려고 해서 중앙현관에 영어 놀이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본교 영어 놀이터에는 총 다섯 가지 공간이 있습니다. 뭐 리딩 존, 그다음에 뭐 singing zone, 뭐 가상체험 존, 그리고 playing zone이 있는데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장소는 브이알 가상체험 존과 그리고 영어 노래방이 나왔습니다. 아이들이 영어가 조금 어려워도 어, 친구와 함께 노래를 부르면서 하니 영어가 즐겁고 어, 브이알 가상체험도 아이들의 의견에서 나온 겁니다. 영어가 좀 딱딱한데 좀 다양한 상황극에서 영어를 하면 재미있을 것 같다. 아이들이 상황극으로 영어를 하니 영어가 재미있고 친숙하다고 하였습니다.
공간이 좀 획일적이고 어른들 중심이었습니다. 근데 쉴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주고 싶었고 뭐 놀이도 할 수 있는 그런 세 가지 학습 그리고 놀이 그리고 휴식이 다 아우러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좀 염두하고 이 프로젝트에 진행을 하였습니다.
푸르름이 많은 곳이에요. 정원 관리도 잘 되어 있고. 근데 이런 공간을 너무 창문 너머로만 보는 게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과감하게 공-, 이 네 개에 있는 정원 하나를 밀어서 다른 장소들을 훨씬 더 자유롭게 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내고, 이제 조회대 공간에 지붕을 새로 얹으면서 충분한 그늘을 조성을 해주고, 지붕 하부에 스탠 미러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애들이 밑에서 활동을 하면 그게 거울에 반사가 돼서 보이거든요. 그런 재미 요소를 줄 수 있는 게 너무나 재밌고 멋진 공간으로 탄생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laughs>
이전에는 이제 글로벌 존이라고 해서 기존 도서관, 영어체험실 이렇게 있었었는데 공간이 좀 협소하고 어두웠습니다. 자연 채광이 좀 안 돼가지고 어둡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동 통로로만 쓸 뿐이지 활용도가 좀 많이 떨어지는 그런 편이었습니다. 바로 뒤에 있는 메인이 이제 계단형 도서관, 그리고 많은 아이들이 원했던 이 층 다락방 형태 도, 그 책을 볼 수 있고 놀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방과 후 아이들을 모아서 그 꾀놀이실을 운영을 합니다. 보드게임을 진행하기도 하고 비즈 활동을 하기도 하고 그런 활동을 할 수 있는 오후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미니 무대에서는 아이들이 자신의 꿈과 끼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무대 공간이 될 수 있고.
학교 안에 학부모들이 모여서 이렇게 차를 같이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 사실 학교 안을 들어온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뭔가 자기 발전을 시킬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메이커 교실이나 뭐 학부모 사랑방 이런 거를 조금 의견을 많이 제시하긴 했습니다.
그 전에 있던 공간은 그냥 뭐 쉽게 말하면 비어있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냥 텅 비어있는 공간이고 사용 안 하는 의자들 몇 개 놓여져 있는 공간이었는데 사용하지 않는 공간, 그냥 비어져 있는 공간 느낌이 많았고요. 이제 지금은 학생들이 학교에서 제일 좋아할 만한 공간으로 바뀐 게 아마 가장 큰 변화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이들의 아이디어에서 얻어서 조금 기다리면서, 아이들은 작은 공간에 자기 숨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예, 그런, 그런 공간이고요. 사 층은 지금 제가 있는 곳이기도 하지만 제가 지금 앉아 있는 곳에 무대처럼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저기 뒤편에 있는 그물 놀이터에서 쉴 수도 있고 그런 공간으로 계획이 돼 있고요. 어, 오 층은 책 읽는 공간 위주로, 그리고 각각의 과제물이 있으면 그거를 전시하는 공간, 그렇게 해서 계획이 돼 있습니다.
야외 공간이 거의 이십 년도에는 많이 바뀌었는데 어, 학생들이 점심시간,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친구들과 즐겁게 보낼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서 만들었습니다. 공간이 있기에 학생들의 꿈이 실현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 공간을 그리니까 행사가 그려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공간을 만들어 놓고 나니까 저희 학교에서 하지 않았던 행사들도 그 공간에서 행사들을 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상상하면 예, 기분이 좋, 좋고 기대가 됩니다. 예.
십구 년도에 저희가 이제 더하우스를 만들 때 쉼과 또 이제 놀이의 공간으로 사실 더하우스를 만들었거든요. 공간을 통해서 애들이 배우는, 배우는, 배움을 하는 게 어떨까라고 사실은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거의 사용되지 않는 공간이었거든요. 근데 이 영어 전용실을 통해서 지금 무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앞에 무대고 친구들이 이제 경청할 수 있는 장소로 이렇게 만든 공간인데, 여기를 통해서 이제 아이들이 어, 자신들의 끼, 이제 여기서 자신의 재능들을 좀 펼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이 부분이 사실 제일 좀 마음에 드는 공간입니다.
사실 영어 전용실을 가장 먼저 선정한 사람이 전데, 학교에서 수업은 하지만 영어 전용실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이 잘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이 공간이 너무 버려지고 싶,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큰 공간인데도 불구하고 잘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이 공간을 조금만 더 다채롭게 바꾸면 어떨까라는 마음으로 가장 먼저 선정하였습니다.
지금 이 공간을 가능성으로 본 건 맨 처음 학교에서 가능성을 먼저 봤었고, 여러 가지 공간 선정 단계를 통해서 이 공간이 최종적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이제 학생들한테 돌려주는 학생 자치 공간으로, 그리고 또 스스로 배움의 활동을 계속 학교 수업과 마찬가지로 연장선으로 하는 공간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했는데, 내 외부를 그냥 이렇게 같이 이제 통합하고 어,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자치 공간을 구상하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네, 일단은 어, 저 공간에서는 저희들 학부모들이 학부모 자치 활동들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컨셉을 잡았기 때문에 학부모 동아리 활동, 그리고 올해부터 저희 학교가 학교 협동조합이라는 걸 진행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협동조합 사무실로도 좀 사용을 하고 어, 마을과 좀 학교가 이렇게 연결 지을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좀 많이 할 생각입니다.
참 학생들의 이야기에 귀를 많이 기울여야 되겠구나.
어, 지금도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을 보니까 일 층 코너에 만들어진 작은 놀이공간. 근데 그 학생들이 의외로 거기서 저학년들이, 유치원생들이, 아주 어린 친구들이 너무나 즐겁게 놀더라고요. 이런 공간이 처음 갖게 되었을 겁니다. 자기 방들을. 그런 측면에서 학생들은 또 고학년들은 요 공간을 매우 소중하게 생각하고, 저학년들은 그 놀이터를 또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고, 학부모님들은 저 공간에 대해서 엄청나게 또 새로운 의미 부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각 주체마다 그 공간에 대한 애정들이 다르더라고요.
학교는 학생들 건데 사실은 지금까지는 학생들의 의견이 전혀 반영되지 않은 상태에서 사실 학교가 만들어졌었잖아요.
학생들이 진짜 필요하는 것은 놀이만이 아니다. 똑같이 어른들처럼 자기들 문제를 자기들이 참여해서 해결하고 싶은 그런 주체로서 그런 인정하는 공간혁신 사업이었다.
오히려 배움을 중심으로 공간을 만들고 나니 어, 우리 선생님들께서 교실 안에서 이렇게 수업을 운영하고 싶었는데 공간의 제약 때문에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훨씬 더 이제 더 행복한 꿈들을 좀 많이 꿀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어서 아, 공간 혁신이 공간을 만드는 게 끝이 아니라 이게 시작이라는 그런 느낌들을 참 많이 받았습니다.
학교는 늘 교육과 배움을 담아오고 있었지만 그런데 공간하고 그리고 교육을 만드는 사람들은 따로따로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서로는 성장하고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교육의 분야나 건축의 분야가 성장하는 속도가 달라서 서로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서로가 만나서 우리가 어떤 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 어떤 지점을 맞춰가야 되는지 말하는 과정들을 결과로 만드는 작업들이 학교공간 혁신 사업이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그 이야기의 주제가 배움이었고 그리고 지속 가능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의 역할이 어떤 것이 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어떤 특정한 연령대를 대를 가르치는 그런 공간이었다면 이젠 학교를 같이 만들어간다고 생각할 수 있죠. 설계자들이나 이런 전문가들 그리고 교육행정가들은 학교에 관련된 어떤 특정한 논리나 룰을 가, 가지고 있었어요. 어차피 학교가 이렇게 돼야 되고, 아, 학교는 반드시 이렇게 돼야 되고 학교는 이런 공간이어야 하는 어떤 강령 같은 게 있었단 말이죠. 근데 생각해보면 학교는 중요한 공공시설이고요. 어, 학교가 미술관 같으면 어떻고 공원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어쩌면 더 다양한 상상을 가지고 학교가 갖고 있는 고유 문화를 잘 반영하기 위해서 전문가들도 학교에 관련된 공부를 할 필요가 있었어요.